휴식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팔월의 목회 방향이 숨고르기를 통해서 내 삶을 다지는 달입니다. 여러분, 팔월 한 달 동안에 여러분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또 쉼을 통해서 또 나머지 또 그 하반기를 잘 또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글을 읽다 보면 쉼표가 있습니다. 쉼표로 쓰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절을 이어주기 위함이다. 이렇게요, 국어사전에 정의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쉼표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흐름이 생길 뿐만 아니라 문장의 어느 부분에 대한 정보가 추가되거나 변경되었는지를 명확하게 표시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쉼표이다. 우리가 음악을 할 때도 쉼표가 있잖아요. 쉼표가 없이 노래를 한다면 정말 그 가사의 음율이나 또 그 느낌이요, 전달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큼 쉼표는요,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인간에게 쉼이란 어, 앞으로 이루어질 삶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것이 바로 어, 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쉼은 꼭 필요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의 변화를 체크할 수 있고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어, 바로 쉼, 쉼을 누리는 시간이다. 제 친구 목사가 참 잘하는 게 있더라고요. 개척교회 때부터 한 달에 한 번씩 보따리를 싸들고 가족과 함께 여행을 다닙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건강하게 목회를 하고 있는 것을 같아요. 제가 잘, 가장 잘 못한 것이 있다면 이 쉼을 누리지 못했다는 것이 가장 큰 잘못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가족과 함께 보따리를 싸서 성도 여러분 새벽에 마음껏 홀로 그냥 자발적으로 기도하십시오라고 말하고, 때로는 그냥 차, 자동차를 타고 어디론가 떠나가서 쉼을 누리고 와야 되는데 십삼 년 동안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가족 사진 하나 제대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장로님도 우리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같이 휴가도 떠나서 사진이라도 한 방 남겨야 되는데, 제가 옥하는 목사, 목사님도 아니고 <laughs> 옥하는 목사님 아드님 그 옥, 무슨, 무슨 아들이 있더라고요. 그 장례식장에서 아버지와 찍은 사진이 하나도 없어서 사진을 장례식장에서 찍고 있더라고요. 그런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족끼리 쉼을 누리는 시간도 굉장히 필요하지 않나 말씀을 생각하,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분주한 삶을 사셨지만 때를 따라 휴식 시간을 꼭 가졌습니다.
제자들이나 따르는 무리들을 위한 사역이 끝나면 예수님은 산으로 때로는 들로 가셔서 묵상하고 기도하시면서 쉼과 영적인 재충전을 예수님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쉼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라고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시며 부지런히 전파하시고 전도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본문에도 보니까 제자들이 어, 전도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열심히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과정과 결과를 예수님께 보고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삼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삼십 절. 자, 시작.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그 일이 얼마나 분주하고 힘든지 먹을 겨를도 없을 정도로 분주했습니다. 쉴 겨를도 없이 먹을 겨를도 없이 분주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주제의 말씀인데요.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렇게요 말씀을 합니다. 휴식을 취하라, 쉼을 가져라, 안식을 가져라 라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메시아가 오시면 그들에게 쉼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이사야 육십삼 장은 이제 메시아에 관한 말씀들인데요. 메시아가 오시면 어, 편히 쉬게 하셨도다 한과 같이 우리 가운데 쉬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고 갈 때에라.
이런 측면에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쉼을 누리지 못합니다. 늘 바쁘고 분주합니다. 이사야와 예레미야 말씀을 빌리자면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가운데 쉼을 주시기 오셨다, 샬롬을 주시기 오셨다 이렇게요 말씀을 합니다. 지치고 상한 영혼들, 고단한 영혼들에게 쉼을 주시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오해하죠. 주님을 위해 충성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주님을 위해 또 다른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서 무엇인가 할 때 영적인 쉼을 누릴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라요.
주님과 뭔가 어떤 것을 헌신한다, 충성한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샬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고 주님께로부터 오는 풍성한 은혜와 에너지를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충성과 헌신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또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쉼에는 크게 육체적인 쉼도 있고 영적인 쉼도 있습니다. 여러분, 육체적인 쉼을 위해서 잠도 좀 푹 자야 되고 좋은 영화도 좀 봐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 최근에 나온 영화 보신 적 있습니까? 영화도 좀 보셔야 돼요. 어, 그리고 좋은 계곡을 가기도 하고 산을 가기도 하고, 어, 여러분 고양시는 참 좋은 환경이 있는데 자전거를 타보기도 하시고, 여기 고양시에서 춘천까지 자전거 라이딩을 한번 해보기도 하시고, 저는 저기 아라뱃길 끝자락까지 가봤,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쉼을 누리는 것이죠. 정서적인 쉼을 누리고. 근데 여러분, 영적인 쉼은요, 그런데 육체적인 쉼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적인 쉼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서적인 쉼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쉼은요, 예수를 만나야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적인 쉼입니다. 이사야가 말했던 것처럼, 예레미야가 말했던 것처럼 예수께 나아가면 우리가 영적인 쉼을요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떠날 때 여러분 성경책을 들고, 때로는요 또 경건서적을 들고, 또 몸도 쉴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쉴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삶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 말씀에서 말하는 쉼을 주제로, 쉼을 주제로 성경에서는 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봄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과 쉼은 하나님의 뜻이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구 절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나님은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주 오 일제는 생산적인 방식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쉴 때 나뿐만 아니라 온 가족도 쉬게 해야죠. 일꾼도 심지어 종들도 가축까지도 쉬게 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체 리듬인 것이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한 생체 리듬인 것입니다.
쉼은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생물들도 필요한 생체 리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쉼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셋째 날이라 넷째 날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가 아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쉼을 누리고 난 다음에 일을 말씀하고 여러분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서 쉬어라 이렇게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쉬도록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과연 우리가 과거에 비해서 행복할까요? 우리는 너무너무 분주한 것 같아요. 과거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을 때는 날만 어두워지면 잠잤습니다. 근데 요즘에는요, 무슨 일이 그렇게 바쁘고 분주한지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에도 잠을 못 잡니다. 쉼을 누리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생이 참 괴롭고 힘든 순간들이 참으로 여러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생체 리듬은요, 엿새 동안은 일하고 하루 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조 섭리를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프랑스 혁명 때 무신론자들이 주일 예배를 막기 위해서 일주일을 칠 일에서 십 일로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생산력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러시아 혁명 때 레닌이 일주일을 팔 일로 늘렸습니다. 그랬더니 생산 능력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주일을 육 일로 조정했더니 마찬가지로 생산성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주일을요, 주일로 칠 일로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생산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대단히 합리적인 분이십니다. 인간은 육 일 일하고 하루를 쉬도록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래, 그때 나머지 육 일 동안 가장 생산력 있게 에너지 넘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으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안식일 제정은 우리가 가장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든 자연 법칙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반드시 일주일의 주일은요, 쉬시기 바래요. 그날 쉬지 않고 일한다고 생산성이 높아지는 것이 결코 아님이 여러분 과학적으로도 여러분 증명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둘째 볼까요? 성경에서는 쉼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쉼은 재창조의 시간입니다.
준비한다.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라고 말합니다. 쉼은 죄, 재창조의 시간입니다. 빈둥빈둥 노는 시간이 아니에요. 두 나무꾼이 열심히 나무를 팼습니다. 한 사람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쉼 없이 계속 일했습니다. 한 사람은 한 시간 일하고 십 분 쉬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누가 더 일의 생산성이 높았을까요?
당연히 일과 쉼의 조화를 이룬 사람이 생산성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 사람에게 쉬는 시간에 무엇을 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 잘 알다시피 저는 그 쉬는 시간에 도끼날을 갈았습니다. 쉬는 시간에 재창조의 시간을요, 쉼의 시간을 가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재창조를 위해 충전하고 준비하는 것이 바로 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쉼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새벽이나 이럴 때 목사님과 축구하러 가거든요. 그 시간이 쉼의 시간입니다. 이번에 농촌 선교 갔는데 저는 정말 피하고 싶었던 도배를 하고 왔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도배를 하고 왔는데 여러분 실내 온도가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근데 이게 그, 그 교회 사모님과 대화하면서 저에게는 그 시간이 쉼의 시간이더라고요. 도배를 하면 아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땀만 뻘뻘 흘리고 도배를 두 번째 도배지는 어떻게 붙일까만 생각하지 아무런 근심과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 영혼은요, 도배를 붙이면서 흐르는 땀과 함께 내 영혼은요 맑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여러분 됐습니다. 이것이 저에겐 또한 육체적으로 피곤하긴 했었지만 쉼이 대단한 것입니다. 우리에겐 방학이 있지요. 또 휴가가 있습니다. 어, 또 안식일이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지요. 휴가 방학을, 휴가나 방학을 영어로 vacation이라고 합니다. Vacation은요, 준비하다, 청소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방학 동안에 내 삶에 오랫동안 쌓인 먼지를 청소하고 준비하는 시간이 바로 방학, 휴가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쌓였던 많은 찌꺼기들, 수고들, 잡념들, 습관들을 새롭게 조정하는 시간이 바로 휴가 시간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쉬라고 하신 말씀은요, 마음을 새롭게 하라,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져라, 그래서 너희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이렇게요 말씀하신 것입니다. 재창조의 시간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삶에서 반드시 쉼, 휴식, 안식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가올 삶을 창조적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쉼을 뭐라고 말하는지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쉼과 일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쉼과 일에는 반드시 균형이 필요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엘리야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완전히 탈진 상태에 빠졌습니다. 번아웃 됐습니다.
엘리야가 나오는 성경 본문을 읽어보면 이런 얘기하죠. 열심히 특심이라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히 특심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쉼 없이 주를 위해 달려가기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번아웃 되더라. 영적인 탈진 상태에 빠져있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쉼과 일의 균형이 무너진 것입니다. 여러분, 쉼과 일에도 여러분 균형이 필요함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라요. 여러분, 사역과 쉼은요, 균형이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는 분들은요, 교회에 열심히 있는 분들이 때로는 문제를 일으킵니다. 근데 자신이 탈진된지를 알지 못한 채 그렇게 사역만 하다 보니까 번아웃이 오고 나중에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쉼도 일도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지면 균형이 깨지죠. 한 십 일 정도 열심히 놀다가 일상생활에 복귀하려고 하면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이미 균형이 깨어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적당한 쉼과 여러분 일의 리듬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노는데도 에너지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휴가 갔다 왔는데 잘 놀다 왔으니까 열심히 일해야지. 아니, 노는데 시간을 힘을 다 빼가지고 어, 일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에, 보고에 보면 사람이 일할 때는요, 체력 소모를 하게 되는데 어, 에너지가요 스스로 재생산된답니다. 그런데 놀 때는 에너지가 소모만 되고 재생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노는 사람은 더 빨리 죽을 수 있다. 이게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서입니다. 여러분, 권투 선수가 삼 분을 열심히 어, 시합을 하고 일 분을 쉽니다. 그 일 분 동안에 에너지가 충전되어서 또 역동적인 또 다음 라운드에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일 분을 열심히 운동하고 삼 분을 쉬어버리면 이 쉼과 일의 균형이 깨어져서 오히려 그 다음 라운드를 역동적으로 게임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쉼과 일의 균형을 이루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때를 따라서요, 로뎀나무 아래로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엘리야가 지치고 탈진했을 때 로뎀나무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열심히 특심했던 그가 사역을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로뎀나무 아래에 내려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격려하심으로 그가 호렙산까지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쉼과 일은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일만 죽도록 하는 것 대단히 미련한 짓입니다. 놀기만 하면 빨리 죽을 수 있습니다. 놀기만 하면요, 이것도 에너지 소비가 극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잠 많은 사람이, 여러분 잠은 잘수록 는다고 그러잖아요.
잠을 일곱 시간 자고 열 시간 자고 동물도 아니고 열두 시간 자는 사람도 있어요. 열두 시간 자고 이러는데 더 피곤합니다. 왜요? 이 쉼은 오히려 에너지를 낭비할 수가, 너무 지나친 쉼은 에너지를 낭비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서도 쉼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사도들은 쉼 없이 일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공동체가 깨어지고 분란이 일어납니다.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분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워서 일을 분담하지요. 어, 사역하는 일들을 일곱 집사를 세워 일을 분담하고 자신들은 어, 영적인 여유를 가지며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리라, 이렇게요 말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그 일을 분담하고 영적인 쉼을 가졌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죽도록 사역할 때보다 그 사역을요 함께 나누고, 그리고 자신은 영적인 여유함을 가지며 말씀을 연구하고 또 그리고 기도함으로 사역했더니 훨씬 더 탁월한 결과물들을 나타내더라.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이렇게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쁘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그거는 나는 미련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쉼과 일의 균형이 무너진 사람입니다. 그 결과 생산성이 많이 떨어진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수정을 해야 되겠지요. 내 라이프 스타일을 좀 수정해야 됩니다. 쉼과 일의 균형이 맞을 수 있도록. 그리고 쉼과 일의 균형이 무너지면 결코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지쳐서 집에 들어가면 짜증을 낼까요? 웃는 얼굴로 갈까요? 인상 찌푸리면서 집에 들어가겠죠? 작은 일에도 짜증을 많이 내겠죠? 일과 쉼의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 건강한 가정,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도 반드시 이 쉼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는, 쉼은요, 공동체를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특히 가정을, 건강한 가정에서는요, 이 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휴식은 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혹시 여러분들 여름에 가족여행 갔다 오셨습니까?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참 어려운 가정입니다.
가족끼리 함께 여행 갔을 때 단순히 여행을 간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곳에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있는 시간들입니다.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시간, 이게 바로 가족여행입니다. 일 년에 여름, 여름 그 휴가 때 그때 가는 것이죠. 그때 가서 내 자녀와 함께 추억을 만들고 이야기를 나누고, 이런 시간이 바로 여러분 가족과 함께 누리는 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면 또 가족과 소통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또 건강한 가정을 여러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또한 여러분 우리가 뭐 각 기관들이 수련회 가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만 이렇게 나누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함께 교회가 아닌 또 다른 곳에 가서 함께 기도하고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갖는 건 건강한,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서 굉장히 필요하다. 이런 쉼이요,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올 여름에 놓쳤다면 가족들과 여러분 휴가 계획을 좀 짜보시길 바래요. 저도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로님이랑 한 번도 휴가를 가본 적이 없어요. 저희 가족끼리 한 번도 휴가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를 뵈러 가서 뭐 일하고 온다거나 아니면 성도들과 함께 그렇게 함께 이렇게 간다거나, 저희 사모한테도 그렇게 제가 얘기하거든요. 다른 사람 빼고 우리끼리만 갑시다. 다른 사람이 가면 사역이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일 중독성이 있는 우리 사모님은 자꾸 성도들 같이 <laughs> 가자고. 우리끼리만 갑시다. 우리끼리만 어 그냥 일주일 정도 있잖아요. 차를 몰고 계획 없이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건강한 쉼이 되고, 그래 건강한 가정이 되어지고, 건강한 가정이 돼야 건강한 목회를 할 수 있고 또 성도를 위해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장로님도 제주도라도 함께 가서 그렇게 추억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드님과 사진 한 장 찍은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휴가 가가지고 어, 그 수영복 팬티 하나 입고 아버지랑 아들과 어깨에 손을 얹고 찍은 사진 있습니까? 잘못 사신 겁니다. <laughs> 저도 잘못 살았어요. <laughs> 잘못 살았습니다. 더 늦기 전에 사랑하는 아들과 자녀들과 그렇게요 함께 휴가를 보내고 시간을 보내고 사진을 찍고 그렇게 쉼을 가질 때 건강한 가정, 건강한 교회, 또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말합니다. 어, 너희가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여러분 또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 쉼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육체적인 쉼을 누리시고 영적으로는 주께로 가까이 나아감으로 영적인 쉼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샘을 얻어서 가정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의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쉼과 휴식이 필요하다고 주님께서 말합니다. 하나님, 쉼과 그리고 일이 균형을 이룰 수 있는, 또 그 시간이 노는 시간이 아니라 재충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공동체를 회복하는 건강한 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사랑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